매수 매도도 모르는 상태에서 겁도 없이 또 제가 이제 가지고 있는 집을 전세를 줬는데 지금 갖고 있는 돈이 얼마 없으니까 나머지는 다 주식으로 잃었다고 해도.
지금 얼마나 잃었어요? 아,
이렇게 공부를 배우러 오셨어요.
네.
뭐 특별한 계기가 있나요?
제가 주식을 한 지는 좀 됐지만 공부를 좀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은 했지만 그거를 실천을 하기까지 시간이 걸렸어요. 그래서 최근 2달 전부터 아, 이렇게 하다간 정말 매일매일 삶이 힘들어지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혹시 직업이 어떻게 되세요?
직업 현재는 지금 백수입니다. 과거에는 뭐 그냥 좀 누구를 좀 가리키는 일을 좀 했었었고, 예.
네. 어, 주식도 잘하시나요?
아닙니다. 잘했으면 제가 여기에 안 왔겠죠. 처음 통장을 개설하고 시작한 거는 한 5년 정도 됐는데요.
음, 음,
사실은 매수 매도도 모르는 상태에서 누가 그냥 종목을 줬기 때문에 또 이제 스케일은 커서 2019년도에 그 셀트리온 주식이 막 20만 원 후반에 30만 원 갈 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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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때 내가 팔아라고 그렇게 권고했는데.
저는 그때 막 한 번에 3억씩 들어간 거예요.
음, 어,
그래서 왜냐면 얼른 넣었다가 탁 빼면 될 것 같더라고요.
음,
그런데 희한하게 집어넣으면은 내려가고. 또 근데 또 요행을 바라는 마음이 사라지지 않다 보니까 계속 그런 식의 실수를 반복을 했었었고, 또 제가 이제 가지고 있는 집을 전세를 줬는데 전세금이 이제 10억이 약간 안 되는데 전세금을 받아서 지금 갖고 있는 돈이 얼마 없으니까 나머지는 다 주식으로 잃었다고 해도.
음. 지금 얼마나 잃었어요? 음. 아, 집 한 채를 날리신 건데, 그러면은.
예. 근데 그런데도 정신을 못 차렸던 게 뭐였냐면 되는 사람만 본 거예요.
음,
그러니까 나도 저게 되겠지라는 막연한 어떤 기대감.
음. 원래 그래요. 잘 될 때, 아, 나 돈 번다 그러고 자기들이 깡총됐을 때는 그냥 쪽팔리니까 말을 안 해요.
네. 그쵸. 예.
주식이라는 게, 그러니까 한 1, 2억 잃었을 때, 뭔가 사태 심각성을 깨달아야 돼. 이게 정신 차리고 보면은 귀신에 홀린 것처럼 하다가 정신 차리고 보면 돈이 없어요.
아, 이런 식으로 하다가는 얼마 남지 않은 것도 이렇게 잃겠구나.
예.
하지만 지금 가지고 있는 돈의 90%를 배우는 데 투자를 하고 한다면 투자하고 남은 10%를 가지고 내가 그 이상을 갖다가 회복할 수 있겠다라는 깨달음을 사실은 최근에 들었어요. 그러니까 단테님이 늘 신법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부분을 잔소리로만 들은 거예요. 왜냐하면 그거를 뭐 나도 알지, 알겠는데 그거를 실천을 못했다는 거죠.
그렇죠. 음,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는 이제 다시 이제 하신 유튜브 영상들이나 강의 같은 거 들으시면서 기법이나 이런 것들보다도 그 나머지 부분들 말씀해 주시는 부분들이 이제는 이제 마음에 와서 박히면서.
그렇죠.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네, 네,
기법은 쉽다고. 예, 기법은 20, 신법은 80. 그 정도로 이제 신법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신법은 바다와 같아요.
네, 네,
내가 본전 찾으려고, 아, 나 얼마 잃었으니까 그거 빨리 찾아야 돼. 이렇게 하면은 또 무너져요.
네.
내 잃은 돈은 아깝지만은 더 이상 안 잃어야 되잖아요. 똑같은 실수를 반복 안 하도록 해야 되죠.
그러니까 예전에 잘못된 부분들을 제 스스로가 깨달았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큰 발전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모습을 그냥 잃지 않고 간다면 매일매일 다짐해야 돼요.
음, 맞아요.
이게 <laughs> 지나면 무너져요.
그렇죠. 맞아요. 주식 하고 있는 동안에 계속 다짐해야 돼요. 한 번씩 탐욕을 부릴 때 저도 1년 동안에 벌었던 매덕을 이만큼 벌었으니까 하면서 했다가 크리스마스 이브 지나고 나서 선물로 다 깨본 적도 있어요. 방송 켜놓고. 저는 그래도 시청자분들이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저기 탐욕이 위험하구나 그런 깨달음을 주면 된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이제 해보니까 그래요.
음, 예.
시나리오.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내 주식의 이 매매 시나리오를 내가 만들어야 돼요. 그거는 뭐 차트로 만들었고 차트 플러스 재료로 만들어도 되고 다 되는데, 아, 어디를 이탈하면 나는 위험해진다, 내가 산 주식은. 그 정도는 이제 파악을 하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어떤 흐름대로 움직이는 게 내가 생각한 패턴이나 기법에 맞는 건데 내 생각대로 움직이지 않는다. 그러면 의심을 바로 해봐야 돼요.
음,
그런 것도 다 경험이에요. 경험이니까 그 경험을 반복만 안 하면 되는데, 막 내가 농구를 해야 돼. 농구공을 샀어. 농구공을 사자마자 농구를 잘하진 않거든요.
네.
거기서 연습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피나는 연습. 그래서 1년이든 걸릴 수도 있고 2년이 걸릴 수도 있어요. 저는 항상 얘기하는 게 신은 나에게 천재적인 두뇌를 주지도 않았고 그냥 끈기를 준 거예요. 끈기를. 본인도 주식하면서 성공까지 가는데 실패 없이 간다는 거는 거짓말이고, 거기서 이제 깨달음을 얻으면서 또 시간도 많이 앞당길 수 있고 지름길로 갈 수 있고 돌아가지 않게 할 수 있고, 딱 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갑이 비어봐야 정신을 차리는 것도 있지만 이 마음속에 이거를 들여놔야겠다라는 그 마음의 어떤 오픈이 없으면 돈을 잃어도 정신을 못 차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 맞아요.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다는 거를 왜 이제야 느꼈는지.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이제 저는 이제 지금부터 때가 아닐까라는 이런 스스로의 어떤 행운 시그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저도 주식 맨 처음 하면서 그걸 느끼는데 3년 넘게 걸렸어요.
네.
저도. 그러니까 이제 다른 이제 주식 초보자분들도 저랑 똑같은 길을 가지 말라고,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거는 내가 다시 그 시절 돌아가면 그렇게 해야 되는 것들이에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막막했던 나머지의 어떤 그 미래가 좀 희망이 보여요. 뭐 오늘 이렇게 뜻하지 않은 행운을 제가 아마 평생을 기억을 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laughs> 네.
하여튼 화이팅 하시고, 네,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내일 뵙겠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하나, 둘.